드라이빙 업체는 돈을 안 빼가는 줄 알았는데 공짜라고 해서 가봤더니 결국 돈을 엄청 많이 들어. 400 넘게. 3부 업체는 이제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이런 플랫폼을 이용해서 되게 그럴싸하게 꾸며놔 속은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러고 충격적인 거에 대해서 샌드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우성 씨.
네, 반갑습니다.
그 저번 달에도 우리 대호 씨가 드라이빙 업체 거기서 한 3주 정도 있다가 와가지고 이제 취업을 해가지고 일주일 만에 지금 돈을 벌고 있거든요.
음, 음,
그 같은 데서 왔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대호 씨 물어보니까 안다 그랬죠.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 우성 씨 같은 경우는 얼마나 교육받았지?
저는 좀 오래 했습니다. 제가 이제 졸업 3주 앞두고 그런데 한 8, 9주 했을 것 같아요.
얼마나? 3부 업체 교육 시스템은 어땠어요?
처음에 가자마자 이제 브랜드 그냥 딱 실습에 필요한 것들 몇 개 빼고는 자세히 안 알려주는 것 같아요.
브랜드 배우고. 드라이빙 캐디의 문제점이 교육이 없고 고객들한테 배운다는 게 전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저도 충격입니다. 멀리건을 세상에 고객님들한테 배운 거 가지고.
아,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무시를 하거든.
네. 예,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처음에 그저 한 10번까지는 무시 당하다가 이제 20번 때부터, 20대 그 한 20번 정도 됐을 때는 저 많이 노력한 것도 있고, 그러고 충격적인 거에 대해서 샌드도 여성분들이 S랑 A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음,
자주 사용하는 어프로치.
맞아요.
근데 벙커에서 샌드를 대중적으로 많이 쓰잖아요.
그치.
근데 그것도 몰랐고, 처음에는 이제 56, 52, 58, 60 이렇게 있는데 처음엔 뭐가 뭔지도 몰라서 50, 샌드 가져와 이러면 숫자밖에 안 써져 있으니까 다 들고 가는 경우도 있고 되게 엉망이에요, 거기 교육 시스템이.
정말 많이 힘들었겠어. 그럼 우성 씨 3부 업체는 어떻게 알고 가게 된 거예요?
플랫폼, 이제 3부 업체는 이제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이런 플랫폼을 이용해서 되게 그럴싸하게 꾸며놔 속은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래서 실습 나갈 때 손님들이 되게 불쌍하게 봐주셨어요. 가지고 뭐 3, 40번이 말이지 한 솔직히 말하면 4, 50번은 기본인 것 같고요. 아무리 잘하는 친구들도 40번 이상은 하더라고.
음,
결국 거기는 돈으로밖에 안 보고, 드라이빙 업체는 돈을 안 빼가는 줄 알았는데 공짜라고 해서 가봤더니 결국 돈을 엄청 많이 들어. 400 넘게. 결국엔 다 돈으로 본 거죠, 저희를. 그리고 졸업 시스템이 되게 조금 말도 안 되게 난이도가 높아서 그런 빌미로 이제 졸업을 안 시켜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돈도 돈이지만 스코어라는 게
음,
물론 빠르면 빠르겠지만 이제 보통 1년 돼도 안 되는 친구들이 몇 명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근데 거기는 최종 테스트 합격 기준이 1번 홀부터 3번 홀까지 예를 들어 있으면 한 번도 안 틀리고 스코어를 다 맞춰야 되고 라이 4명 다 맞아야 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그건 좀 이해가 안 된다. 왜냐면 1년 경력자들도 스코어 4명 다 세는 게 실기를
그런 빌미로 저희를 이제 돈으로 보니까 아마 졸업을 안 시켜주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부러 안 시켜주려고 그런 기준을 세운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습니다. 두 달 동안 하는 게 느낀 게 되게 약간 시간만 날리고 있다.
그만두는 친구도 많지 않아요?
엄청 많아요. 저희 기수는 거의 한 20 몇 명 들어왔는데 13명이 한 번에 그만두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지금 얼마나 졸업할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쵸. 아마 비중을 보자면 20명 중에 5명 정도만 졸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드라이빙 업체에서 고생 많았고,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취업된 골프장으로 가서 이제 멋진 캐디 돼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또 뭐 유튜브도 이제 하신다 그랬잖아요.
아유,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 유튜브도 뭐 100만, 1000만 유튜브 되기를 바랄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